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뭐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막내 이삭이가 한 세 살, 네 살 때쯤 어느 날 캄보디아의 한 쇼핑몰에 데리고 놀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쇼핑몰 안에 있는 아이들 놀이터에서 꼬마 자동차도 태워주고 인형도 태워주면서 신나게 아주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오락실에도 데리고 갔습니다. 오락실에 이 시끄러운 소리며 휘황찬란한 이 화면들, 이 모습을 보면서 넋이 나갈 정도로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러다가 안 되겠다, 너무 시끄러워서 이제 밖으로 나가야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저희 아들 이삭이가 없습니다. 그새 총총거리면서 어디를 가든지 어딘가 가보려고 보이질 않습니다. 애써 놀란 마음을 진정하고 찾아봅니다. 그래봐야 꼬맹이인지라 어디 몰래 가겠어 라고 하는 마음으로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내와 저는 서로를 쳐다보면서 잘 찾아보자, 그리고 꼼꼼하게 좀 살펴보아 이러면서 서로 샅샅이 살펴봅니다. 그런데 아무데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새 막내 이 아들을 잃어버린 거죠. 어, 오락실이며 놀이터며 쇼핑몰 위아래층을 수십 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몇 바퀴를 돌면서 찾아봅니다. 그런데 찾아지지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불길한 마음이 더 듭니다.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몇, 몇 주 전에는 캄보디아에 있는 이 시아누크 바닷가에서 어린아이를 유괴해서 장기만 척출하고 남은 시신을 버려서 바닷가에 둥둥 떠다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는 뉴스를 접한 기억이 떠오릅니다. 오 분도 되지 않았던 이 짧은 시간 동안 아이가 벌써 어디에 갔을까? 왜 내가 바보같이 안고 있었던 아이를 내려놨을까? 왜 그 손을 놓고 말았을까? 자책하면서 혹 정말 누군가 데리고 갔다면 저 건물 가운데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통해서 분명히 나갔을 것인데 생각하며 급히 그 길을 따라 가봅니다. 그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내는 벌써 울먹이면서 사방을 찾아다니고 있고 저도 어느새 큰 소리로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찾아봅니다. 이삭아, 이삭아.
쇼핑몰에 있는 이 사람 저 사람들을 붙들면서 물어봅니다. តើអ្នកធ្លាប់មើលឃើញកូនក្មេងទេ? 우리 아들 꼬맹이, 예, 꼬맹이 어린아이를 본 적이 있습니까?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소리치며 물어봅니다. 아무리 예, 소리를 지르며 불러보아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별로 관심조차도 갖지 않습니다. 아들 이삭이를 잃어버렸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체면이고 뭐고 없습니다. 쇼핑몰이 떠나가라, 이삭아, 이삭아 반복하면서 정신이 반쯤 나간 채 찾아다닙니다. 세네 살쯤 돼 보이는 남자아이가 보이기만 하면 뛰어가서 확인을 해봅니다. 그런데 우리 아들이 아니, 아닙니다. 경찰에 신고해볼까 생각해봅니다. 그런데 이곳은 한국과 같지 않아서 아무리 신고하고 부탁을 해도 잘 찾아주지 않습니다. 늑장을 부립니다. 관심이 없는, 음, 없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한참 뒤에야 시신이 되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허다하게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이 돈만 된다고 하면 아이고 누구고 가릴 것 없이 이런 장기 매매를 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원망스럽고 속상해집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주님. 울먹이며 기도하는 건지 무엇 하는 건지 이야기하며 찾아봅니다. 혹 이상한 사람이 우리 아들을 데리고 밖으로 데리, 데리고 나가지는 않았을까? 일 층 입구에 이쪽과 저쪽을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키고 서 있듯 찾아봅니다. 그러다가 저 위층에서 울먹이며 어, 부르짖는 아내의 소리가 들립니다. 여보, 찾았어. 네, 이삭이 찾았어. 그 소리를 듣는데 다리가 힘이 풀릴 지경입니다. 그 다리를 붙잡고 다시 한 걸음에 달려가 아들을 꼭 껴안고 한참을 있었습니다. 오락실 자동차 게임하는 그 구석에 가가지고 어, 속에 쏙 들어가가지고 앞에는 형들이 오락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저기 다른 사람이 오락하고 있으니 아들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았던 겁니다. 근데 그 뒤, 뒤쪽에 착 쭈그려 앉아서 어, 형아가 게임하는 모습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찾게 되니까 얼마나 반가운지, 얼마나 다행인지, 얼마나 감사한지 그냥 아무 말 없이 한참을 껴안고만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녀를 잃어버리게 되면 그동안 제가 중요하게 여겼던 어떤 것들도 다 사라집니다. 오직 자녀를 찾는 일에만 매달리게 되지요. 그 순간 오직 아이를 찾는 것만이 제 삶의 가장 소중한 일이 됩니다. 바로 잃어버린 자식을 찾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다지 제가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라고 해서 점잖하게 뭐 그러다가 돌아오겠지 뭐 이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닙니다. 생각만 해도 그때 그 폭풍이 몰아치는 것 같은 이 시간, 이 감정이 다시 한번 기억이 납니다. 제가 이제까지 누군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면서 제 마음이 이렇게까지 폭풍우가 휘몰아친 적이 있었던가, 이렇게 가슴 아팠던 적이 있었던가, 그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에게 자식은 나의 전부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잃어버린 자식을 대하는 부모의 마음이죠. 이전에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전에는 오직 나를 위해서만 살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서만 아파했고 나를 위해서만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부모가 되고 나니까 자식 때문에 기뻐하고 자식 때문에 아파합니다. 자식 때문에 살게 됩니다. 자식이 부모에겐 전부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그런 최고의 가치입니다. 삶의 모든 동기까지도 심지어는 자녀가 될 지경입니다. 그만큼 자녀는 부모에게 핵심 가치같이 여겨지는 존재, 바로 자녀입니다. 오늘 잃어버린 자녀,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마음이 또한 그렇습니다. 이 비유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핵심 가치, 그 마음은 무엇입니까? 보니까 하나님의 핵심 가치의 마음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이토록 포기하지 않고 찾으시며 소중히 여기는 까닭이 있습니다. 그 한 영혼이 바로 하나님의 핵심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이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순간 괜찮아, 나에겐 다른 두 자녀가 있으니까 뭐, 뭐, 한 명쯤이야 그럴 수 있지 라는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이 질문은 정말 궁금해서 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더욱 강조하기 위한 수사적 의문문의 표현법이죠. 즉 이 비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깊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계신지를 강력하게 강조하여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찾을 때까지 찾는다는 말, 포기하지 않고 찾는다는 말입니다. 어찌 보면 나라는 존재는 이미 잃어버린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나 스스로를 포기하는데, 나라는 존재, 나 자신도 나를 포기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영혼의 생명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의 생명이 하나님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의 존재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수고하지 않으시고 수고를 아끼지 않으시며 포기하지 않으시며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십니다. 그 영혼을 찾기 위해서 심지어 하나님의 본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몸을 죽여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나 잃은 영혼 하나를 찾기 위해서 말입니다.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이 길을 잃었을 때에 그 주인은 아흔아홉 마리를 잠시 두고서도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러 갑니다. 그 잃어버린 양 하나도 포기할 수 없는 마음, 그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아유, 뭐 어때? 나는 아직도 아흔아홉 마리 양이 있는데 그 한 마리쯤 잃어버린 것이야 뭐 그냥 없는 셈 치지 뭐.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 한 마리도 포기하지 않고 찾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잃어버린 양, 그 양이 다른 양과 달리 황금색의 특이종의 값비싼 존재의 양이기 때문에 찾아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양 자체로 귀하기 때문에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그 잃어버린 양 하나도 포기할 수 없는 마음으로 찾아 나서는 그 부모의 심정과 같습니다. 한 영혼도 잃어버릴 수 없는, 포기할 수 없는 그 부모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둘째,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이 하나님의 핵심 가치란 서로 결코 셈의 법칙이나 셈의 논리를 따르지 않는 마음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백 마리 중에서 한 마리만 있을 뿐, 잃었을 뿐인데 별건 아니네, 이렇게 셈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이 하나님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요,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핵심 가치라는 뜻은 다른 모든 영혼이 다 구원을 얻어서도 내 자식 하나가 구원을 얻지 못하고 잃어버린 상태면 그것이 마치 전부를 잃은 것 같은 마음, 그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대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다른 한 부모가 구원을 얻었어도 또 다른 내 부모 중에 한 분이라도 구원을 얻지 못하고 잃어버린 상태이면 그것이 그렇게 가슴이 아픈 것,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 다섯 자녀 중 다섯 명, 우리 식구 다섯 명 중 네 명은 구원을 받았고 아직 한 명만 구원을 못 받았으면 뭐 한 명쯤이야, 넷은 구원을 받았으니까 괜찮지 뭐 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덧셈의 논리에 따라 다수로 인하여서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 영혼 하나가 마치 전부와 같은, 전부를 잃은 것 같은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셋째, 잃어버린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이 핵심 가치의 마음이란 영혼이 돌아올 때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또 찾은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의 기쁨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다가 그 양을 찾았을 때의 그 기쁨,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마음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 어깨에 둘러매고 집으로 돌아와 이웃을 불러 잔치를 벌이는 만큼 기뻐하는 것. 잃어버린 영혼과 그 생명이 주인의 가장 핵심 가치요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그토록 기뻐하시는 이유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 단지 수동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제가 쇼핑몰에서 잃어버린 아들을 가만히 앉아서 수동적으로 기다릴 수만 없는 마음입니다. 적극적으로 울부짖으면서 소리를 지르면서라도 자녀를 찾고 또 찾아내고자 하는 마음, 그렇게 자녀를 회복시키고 그 회복을 기뻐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은 후에 잃어버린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수고한 줄 아니? 라면서 내가 너를 찾느라고 힘들게 수고한 것으로 인하여 핑계하고 핑계로 그 잃어버렸던 자를 나무라는 마음이 아닙니다. 질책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이렇게 돌아올 걸 왜 나갔어 글쎄? 왜 그렇게 너는 불순종하는 거니? 왜 그렇게 속을 속이는 거야? 꾸중하거나 나무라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냥 한없이 이제 돌아왔으니 됐다. 그 아이를 안고 껴안으며 얼마나 놀랬니? 얼마나 무서웠니? 얼마나 힘들었니? 그 자녀를 안고 이제 너의 모든 멍에를 이제 이 어깨에 내가 메어주마.
이 무거운 짐을 다 져주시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잃어버린 것을 찾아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의 기뻐하는 마음, 모습이 바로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가치요 핵심적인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며 우리를 찾고 또 찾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잃어버린 영혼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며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과 기쁨이 얼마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다수의 필요나 성공에 집중하게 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함을 간과하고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한 영혼이 회개함으로 주께 돌아오는 것을 크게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한 영혼이 회개함으로 주께 돌아오도록 돕는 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내가 더 기뻐하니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회개하는 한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큰지를 말씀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영혼이 회개함으로 주께 돌아오도록 하는 일에 힘써 힘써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잃어버린 영혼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녀야 합니다. 수동적으로 가만히 기다리는 마음은 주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주님의 마음을 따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세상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지를 가르쳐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명은 단순히 교회를 성장시키거나 단순히 개인적인 야망과 성취를 이루는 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오직 잃어버린 영혼을 포기하지 않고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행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핵심 가치이며 우리가 따라야 할 핵심적 사명입니다. 이를 위해서라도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오도록, 그 한 영혼을 품는 데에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 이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도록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기도하고 또 간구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우리의 삶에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그들에게 다가가고 그들을 찾을 때까지 찾아낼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돌아올 때 우리 모두가 함께 크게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이제 예담 일일삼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하고자 합니다. 두 달 뒤면 음, 이 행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축제는 매년 하는 연례 행사이기 때문에 하는 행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비단 누군가를 데리고 옴으로써가 데리고 옴으로써 이 행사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는 귀한 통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동시에 우리가 따라야 할 하나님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잃은 영혼을 찾는 일입니다. 그 핵심 가치를 따르는 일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핵심 가치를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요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영혼의 핵심 가치를 실천하기 힘쓰십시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이 핵심 가치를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기 위해 잃어버린 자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관심과 사랑을 쏟아야 할 때입니다. 잃어버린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데 우리의 삶을 헌신하고 드림으로써 그들이 주께 돌아오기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통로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찾아다니기까지 찾아다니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얼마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기 위하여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예정하시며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인간의 몸으로 오시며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우리를 찾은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받은 저희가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나누며 실천하는 자이가 저들이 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이토록 죽으시기까지 다하셨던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따라 그 핵심 가치를 우리도 우리의 삶의 핵심 가치로 여기며 사명으로 붙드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열방 가운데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